아니 여러분, 이거 봐봐요. 랄라블라에서 백만 원어치 사던 대학생 제가, 색조 브랜드 찌끄레기 막내 비엠이던 제가 화장품을 좋아한다는 이유 하나로 장품생활 조이 계정을 운영한 지 사 년이 넘어가요.
제가
그중에서 립 발색을 가장 많이 했었는데
조이님 발색이 항상 저와 제형 질감이 잘 보여서 살 때 너무 좋은데요.
응원과 지지를 정말 많이 해주셨어요. 그런 와중에 이렇게 많은 제품들 중에도 제가 따로 살 정도로 손이 가는 찐템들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도 많았어요. 하지만 이 모든 걸 콘텐츠로 풀어내기엔 꽤 많은 품이 들었고 썸네일만 보고 들어오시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직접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. 개발자님과 디자이너님 옆에 끼고 기능부터 디자인까지 제가 전부 구상했어요. 광고 아니고 마켓 아니에요. 브랜드에 하나하나 요청드려서 찐템만 모여있는 조이샵에는 제가 올렸던 콘텐츠들이 전부 연동돼 있어요. 제 사용 후기부터 더 잘 쓸 수 있는 팁들을 쭉 둘러보시고 연관된 제품들은 메리트 있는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답니다. 특히 립이나 치크 같은 경우는 전체 발색 중요하잖아요. 이미지, 릴스 전부 올려드릴 거예요. 그 첫 번째 타자는 바로 토크입니다. 제가 써본 워터블러 틴트 중 몇 통 쓸 수 있다 싶어서 데려온 제품입니다. 그 외에도 저 이거 없으면 각질 제거 못한다고 몸을 때마다 매번 언급하는 아르카 립소르베, 요즘 빠진 숨은 꿀템 아렌시아 마스크팩, 평생 반려자 비플레인까지 앞으로도 제 찐템들로 꽉꽉 채워질 조이샵 기대해주세요. 사실 저랑 취향이 똑같아요.
어항단은
서로 취향 공동체인 우리끼리 후기 남겨주면서 알뜰하고 기분 좋은 편집샵이 되도록 제가 만들어 나갈게요. 어항단은 좋은 것만 쏙쏙 받아가세요.